어, 튤립 꽃이 피었네. 우와,
우와.
튤립 색깔이 너무 이쁘다. <laughs> 우와, 이 작약, 작약이 올라오고 있다. 우와, 작약. 우와, 이 수선화. 수선화 이 꽃이 피었네. 우와, 이쁘다. 우와, 수선화 꽃이 이렇게 이쁜 거였어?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. 몇 년째 다 일만 한다고 바빠가지고 꽃 피는 것도 못 봤네. 우와, 이 너무 귀엽다. 진짜 이쁘네. 우와, 이 더덕. 더덕 올라오는 거 봐. 이거, 이거 이년근인가?
네.
작년에 씨 뿌린 거. 더덕. 우와, 이쁘게 올라온다. 더덕 꽃이, 더덕 잎이 활짝 났네. 우와, 어, 이거 감자. 감자 싹이 올라왔어요. 삼월 이십삼일 날 심었으니까 한 달, 사 주 만에 이 감자 싹이 올라왔네. 와, 이 감자 싹이 이렇게 올라왔네. 음, 왕개로 멀칭을 했더만. 감자 싹. 감자가 지금 올라왔어요. 우와, 귀여운 감자들. 감자들이 올라왔네. 여기 취나물 봐. 이 취나물 봐. 오, 엄청 많이 컸다. 이거 그거 해야 돼. 수확해야 되겠다. 취나물. 취나물 봐. <laughs> 이 밤미나리. 밤미나리. 밤미나리가 또 쫙 올라오네. 곰치. 곰치 봐, 곰치. 우와. 아이고, 오늘 여기 밥 만들어야겠다. 응. 우와, 잘 안 뽑혀. 어이, 또 끊겼다.
잡초. 잡초가 어찌 많이 올라오는지. 딸기. 딸기 봐, 딸기. 우와. 딸기 봐, 딸기. 우와.
도담자두다.
도담자두 꽃 폈다. 도담자두. 오, 이 배꽃. 배꽃 올라왔네. 와. 배꽃이 제일 먼저 올라오네. 우와. 여기 도담자두꽃. 자두꽃. 와, 자두꽃이다. 도담자두꽃. 두릅, 두릅이 이제 올라온다. 워낙 추워가지고 작년 같으면 벌써 땄을 건데. 이제 두릅이. 와, 이거 맛있겠다. 지금 따 먹어도 되겠다, 이거. 어, 두릅.
그럼, 와, 귀여워.
<laughs> 엄청 귀엽다. 지금 따 먹어야 되겠어.
와,
두릅. 아, 안타깝다, 그자. 다음 주 되면 필 것 같은데.
다음 주 되면
다음 주 따야 되나?
안타까운 두릅.
곤드레. 곤드레.
아, 이날도 많이 음.
곤드레 올라왔다. 삼동파.